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설계하는 과정에 그 인테리어라든지 뭐 실내 부분 쪽 디자인 과정 그 부분에서 이 타일을 설치하는데 타일의 일부 영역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여기에 이게 이제 뭐 기본 이제 건축만 되어 있고 나머지 타일 작업을 하는데 좀 문제가 좀 있어요. 어떤 문제냐면은 이 부분은 이제 요 타일, 요 벽 밑에 타일이 좀 빠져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요게 선이 있죠. 선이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뭐 종류가 있다라는 그런 뜻인데 여기는 문제가 없는데 여기 저 부분에 보시면은 선이 안 보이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안쪽에도 타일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뭐 여기 마루랑 벽이랑 겹쳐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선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건 정상적으로 됐어요. 이것을 이제 평면도에서 봐도 확연히 알 수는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벽 부분에 마루가 빠져 있고 여기도 빠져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이제 포함 제거가 돼야 되는데 겹쳐 있거든요. 아직까지 화장실이라든지 창고라든지 이쪽 부분은 현관 쪽은 뭐 아직까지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여기서 요 그 마루 영역을 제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재 타일이기 때문에 타일 연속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작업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흰색 부분, 흰색 배경이 이제 배경 영역에 관한 부분이고, 이 부분 노란색이 이제 실제 타일에 관한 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실제 타일을 요거 하나를 빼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마루 하나를 빼는 것이 아니라 이 영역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요 노란색 쪽이 아니라 요 흰색 쪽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편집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어디를 할 거냐, 만약에 여러 개일 경우에 해당 부분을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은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을 뭐 거미줄 부분으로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 보시게 되면은 그 여기 이런 요거 있죠. 마크 메뉴 가지고 편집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는 이 부분을 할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을 할 거예요. 그래서 polyline 제거 요거 있죠. 여기는 보시면은 고립 영역의 한 부분을 찾아낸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아이콘 자체가 여기 polyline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 영역을 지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클릭, 클릭. 아이고, 너무 갔네. 클릭. 여기 바로 하셔도 되고요. 수직 폐쇄를 누르셔도 더 정확하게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끝났어요. 그러면은 끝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 부분이 제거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끝내시고요. 3D에서도 보셔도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도 여기 엣지가 보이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과는 좀 다르죠. 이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마루의 일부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루의 일부를 제거를 해야 뭐 사실 3D 상에서는 차이가 없을 수가 있는데 이 마루의 개수라든지 어떤 물량을 뽑아낼 때는 정확하게 설계가 되어야 이 물량도 정확하게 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간단한 기능인데 모르셔가지고 조금 좀 황당하실까봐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이런 이제 디자인 과정에 이제 문짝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보통 이제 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직까지 뭐 마감은 안 되어 있지만은 여기 보면 살짝 떠 있어요. 한 2cm 정도 떠 있거든요. 그런데 안쪽은 떠 있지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거를 안으로 돌려 보시면은 아, 여긴 떠 있네. 여기 2cm 정도 떠 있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요. 그러니까 요거 돼 있고 뭐 이런 부분도 좀 비슷한 부분인데 2cm 정도 떠 있는데 여기 뭐 시작이 창턱 높이가 2cm로 되어 있어요. 그 대신에 만약에 요 부분에다가 뭘 채우실 추가 작업을 할 경우에 보면은 여기에 그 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바닥면이 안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 벽 부분이. 그 이유가 왜 그렇게 돼 있냐면은 여기 보시면 cavity 값이라고 있어요. 2cm를 넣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2cm를 창턱을 2cm로 했고 여기에 cavity 깊이를 2cm로 해버렸기 때문에 이 문은 벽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 절단되지 않은 부분이 공간이 비어 있는 이유가 이 cavity 영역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되어야 이 부분은 이제 마감이라든지 여기다가 뭐 여기 받침대를 놓고 혹은 이제 추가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요게 만약에 요거를 채우겠다, 만약에 정확하게 채울 경우에는 cavity를 이제 2cm가 아니라 뭐 한 1cm 정도 한 여유 정도 두고 혹은 뭐 2cm 다 하겠다 그러면은 아, 죄송합니다. 이걸 0으로 해야 되는 제가 혹은 안 만들어 버리면은 여기 살짝 위로 뜨죠. 이런 식의 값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 2cm고 여기 이제 타일 높이가 지금 1cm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좀 맞추시려면은 뭐 타일도 1이 아니라 높이 값을 20으로 바꿔버리시게 되면은 네. 그럼 이렇게 2cm로 딱 맞출 것 같아요. 요 높이랑 cavity 높이랑 타일 높이도 2cm로 딱 맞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cavity랑 타일의 높이를 맞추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두 가지 설명드린 것 같아요. cavity 칸 맞추는 방법이랑 내부 영역에 있는 그 마루 일부를 제거하는 방법 두 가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